네, 안녕하세요. 옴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가을 끝자락을 맞이해서 특별한 영상을 이쁘게 만들고 싶어서 가평의 남이섬에 왔어요. 근데 오늘이 11월 5일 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관광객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하지만 저희가 영상을 담으려면 열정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최대한 많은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가보시죠.
다시 한 번만 더 해. 다시 놔봐. 여기다 놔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좋아.
한번 해보자. 연습해보자.
오케이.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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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오, 그래. 그 자세. 그래, 바로 그거야. 그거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라고.
야, 됐어, 됐어. 감정할 때 빨리 하자.
지금 리허설이야. 오케이. 좀 마음 편하게 해.
응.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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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하자. <laughs>
오케이. 다시, 다시. 자, 자세. 아까 포즈.
응.
아니, 그 진짜 끼라니까 왜 안 끼는 거야?
이게 낀 거 아니야?
아니, <laughs> 이걸 여기다 끼라고 말했잖아.
야, 씨, 야, 그럼 이 조그만데, 야, 나 보면 임마, 어? 그러는 줄 알았지.
자, 이거보다는 이게 더 낫지 않냐? 이 샷이?
어, 훨씬 나.
그치?
응.
이거는 이제 리허설이 없어. 이거는 진짜.
야, 한번 제대로 보자. 그러면 누르지 마라.
아, 해봐. 네가 이걸 감았을 때 딱 1이 됐지?
응.
그러면 누르지 마. 딱 거기까지인 거야.
알겠어. 응.
알겠지?
1 되면 절대 안 건들게. 야, 왜 안 되냐?
됐어. 안 눌러서 그래. 됐어.
안 눌러서 그래?
이제 다시 하면 돼.
응. 아, 순간 개 시겁했네.
사람 없을 때 빨리 해야지. 거기.
됐어, 일로 와. 찍었어? 포커스 맞춰서 찍었어?
응?
그냥 진짜 막 찍은 건 아니지?
아, 아니야. 예, 저희가 촬영을 끝나고 다음 장소 이동하고 있는데 지금 11시부터 11시에 딱 첫 번째 하나 먹고 지금 3시 10분인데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아침도 안 먹고 그랬는데 한번 일단 물어볼게요. 야, 뿍짝아, 우리 뭐 하나 먹자.
촬영 끝나고 다 끝나고
언제 끝날 줄 알고.
언젠간 끝나겠지?
아이씨, 맨날 촬영할 때마다 밥도 안 먹고 아주 그냥. 근데 어쩔 수 없죠. 촬영의 모든 권한은 뿍짝이한테 있으니까 전 그냥 저 새끼 말을 따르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또 이동할 때 한 번 더 봐요.
일로 와봐. 이상한 거 찍지 말고. 이상한 거 찍지 마.
아니, 잡는 거잖아. 포커스 잡는 거야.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봐.
한 보, 두 보, 세 보. 오케이.
세 걸음. 일로 와. 나 너무 어색하거든? 다시, 다시.
어색해? 미친. 아주 전문가 납셨네요. 전문가님,
응.
지금 어때요?
아, 좋아.
풍경은 좋죠?
응.
근데 왜 여자친구가 없어요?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응.
근데 이렇게 풍경 잘 찍어서 누구 보여주게?
자기 만족?
자기 만족? 드디어 마지막 컷을 한답니다. 장장 이 짧은 데에서만 4시간을 있어서 4시간. 감독님, 이제 어디서 할 겁니까?
아. 여기서.
여기서요?
응, 저거 봐. 저거 보여줘.
저 빨간색?
응. 이 빨간 나무, 아, 잠깐만, 이 노란 나무로 할까?
아니야, 지금은 내 마음이 외로우니까 빨간색으로 할래.
오케이.
응.
언젠간 여친 생길 거야. 야, 공간 이쁘다. 가자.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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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단풍잎을 뜰 거야. 오케이, 됐어. 이제 카메라 줘.